네, 기온이 내려가면서 잎도 색이 변하고 있고요. 잎이 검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 열매는 더욱 튼실해졌습니다. 작지만 정말 야무진 모습입니다. 이 나무는 남정목이라고도 불리는 쥐똥나무입니다. 이 까만 열매가 쥐똥 같다고 해서 이름이 붙여졌지만 약효는 아주 뛰어나서 남정목, 남정실 같은 건강과 강인함을 상징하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네, 쥐똥나무는 이 열매가 주 약재지만 잎과 줄기, 뿌리도 좋은 약재입니다. 잎과 줄기를 말려두고요. 수시로 차로 끓여 음용하면 좋습니다. 봄에 연한 잎줄기는 나물로 먹을 수 있고요. 오리올에 피는 꽃도 꽃차나 담금주로 이용하면 좋습니다. 이 열매도 작지만 생과로 먹을 수 있고요. 단맛이 있습니다. 네, 한방에서 이 열매를 수라가라는 약재로 씁니다. 맛이 달고 평하며 독성이 없고요. 잎과 줄기, 뿌리도 버릴 것이 없는 약재입니다. 이 쥐똥나무 열매에는 다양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베타시토스테롤, 세로틴산, 팔미틴산 등 유용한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남성의 성능력을 증진하고 여성의 성감을 높이는 만니톤, 시링긴 같은 물질은 남녀에게 젊음을 주는 효능이 있고요. 이러한 효능은 여정목이라 부르는 광나무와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 쥐똥나무와 강나무를 서로 대용약재로 쓰기도 합니다. 네, 몸을 전반적으로 튼튼하게 하는 자양강장 효능이 있어서 신체허약증으로 인한 무력증, 식은땀을 흘리는 증상과 신장기능 허약으로 인한 양기부족, 발기부전, 유정을 치료하는 약재입니다. 간과 신장, 위를 튼튼하게 해주고요. 혈액순환과 고혈압, 당뇨에도 좋은 약재입니다. 이 쥐똥나무는 당뇨병 예방과 치료물질로 특허가 난 바 있고요. 각종 암의 항암작용이 있습니다. 또한 몸속 출혈에 대한 지혈작용, 요통과 신경통 같은 통증, 어지럼증과 이명에도 효능이 있는 실로 다양한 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이 이 열매 채취 적기입니다. 이 열매를 따서 햇볕에 말려 쓰고요. 잎과 가지, 줄기는 봄부터 여름에, 뿌리는 가을부터 이른 봄까지, 줄기 껍질은 연중 채취해서 그늘에 말려 이용합니다. 잘 말린 약재를 하루에 10 내지 50g 범위 내에서 달여서 복용합니다. 네, 또한 이 생열매 200g에 소주 2리터 비율로 술을 담가서 6개월 숙성 뒤에 하루 한두 잔씩 복용합니다. 약재에는 공해 우려가 없는 것을 채취합니다. 오늘 쥐똥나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